3월 21일을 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읽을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4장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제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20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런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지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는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 천국 시민에 대한 교훈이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14장을 통해서 여러분이 아주 중요한 걸 깨닫는데, 오늘 제가 네 가지 단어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그래서 네 가지 단어를 저와 여러분이 오늘 묵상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원하는 전도자의 영적 지혜가 뭔지를 우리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영적 지혜 첫 번째는 뭐냐니까 영적 본질을 바르게 이해하는 바로 지혜입니다. 그죠? 성경에 보니까 14장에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6절에 나옵니다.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에 병을 고치는 행위를 했는데요. 근데 그 병 고치는 행위 자체를 비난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나무랍니다. 그러면서 제자들도 뭔가를 알아야 되죠. 그죠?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또 뭡니까? 병자를 고치는 그 두 가지 일 가운데 어느 것이 본질이고 어느 것이 뭡니까? 일종의 뭡니까? 부분입니까? 이걸 사람들이 모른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제자들도 이 병자를 고치기 위해 오신 바로 안식일의 본질 되신 바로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르게 이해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세상에 나가면 지금 우리가 본질적인 부분하고 부수적인 부분이 지금 세상에는 막 복잡하게 막 뒤엉켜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우선순위를 바르게 깨닫는 성도라야, 그래야 우리가 흑암과 세상 문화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다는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거, 그거는 본질이 아니죠. 안식일은 뭐냐니까 바로 안식일의 주인공은 뭐죠? 바로 복음의 안식이어야 우리가 병자를 치유할 수 있다는 그 말이죠. 그런데 사람들은요, 그걸 모르고, 그게 바로 본질인데 그걸 모르고 사람들은 전부 다 뭡니까? 안식일 날 왜 일을 하느냐 이렇게 했다 이 말이죠. 우리가 영적 본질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바로 중요한 지혜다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세상에 나가보면 많은 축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 축복과 또 세상이 말하는 축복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축복을 제대로 분별하는 것이 그게 지혜다 하는 말입니다. 그죠? 그게 누가복음 14장 7절에서 14절까지 나오는 그 내용입니다. 이제 거기 보면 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잔치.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잔치 자리에 초청받은 사람은 일종의 손님이죠. 손님. 잔치 자리에 초청받은 사람은 상석에 가서 앉지 말고 말석에 들어가서 앉아라 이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잔치를 베푸는 사람은 일종의 이제 잔치를 베푸는 주인이죠. 잔치를 베푸는 사람은 부자가 아닌 가난한 사람을 초청해라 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제 내용이 이런 겁니다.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이 그냥 자기가 스스로 상석에 가서 앉으면 앉아 있다가 말입니다. 자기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나 또 더 뭡니까? 큰 사람이 오면 결국 밑으로 밀려납니다. 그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나 반대로 자기 스스로 말석에 가서 앉아 있으면요, 나중에 주인이 상석으로 이렇게 모시는 그런 영광을 얻을 것이다 하는 그런 교훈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니까 스스로 우리가 겸손을 말하는 겁니다. 그죠? 스스로 자기를 이렇게 뭡니까? 높이지 말고 전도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자기를 낮추고 겸손한 자리에 서면, 그러면 나중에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로 이렇게 이끌어 간다 이 말입니다. 그게 축복이죠. 세상적으로 볼 때는 내가 이 뭡니까? 상석에 앉는 것이 그게 축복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영적으로 볼 때는요, 우리가 말석에 가서 앉는 것이 그게 진짜 축복이다 하는 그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반대로 잔치를 베푸는 사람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잔치를 베푸는 사람은 부자를 초청하면, 우리가 잔치를 베푸는데 우리가 손님을 청하죠. 그러면서 손님들이 부자를 우리가 초청을 하면, 그러면 그 부자는 나중에 뭡니까? 자기도 뭡니까? 돈이 많고 부자니까 잔치를 더 크게 열어서 갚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거는 육신적으로는 축복이겠죠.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돈이 없고 비천한 그런 가난한 사람을 초청을 하면 그 사람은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볼 때는 그게 훨씬 더 복이 될 것이라는 바로 그 교훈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뭡니까? 하는 말이 제자에게 중요한 게 아니 이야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겸손해라 하는 말이고, 그죠? 끝자리에 앉아라 이런 말이고, 우리가 육신적인 그런 축복보다는 영적 축복을 우리가 그렇게 추구를 해라 하는 그 말이죠. 그게 우리 전도자가 깨달을 영적 축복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영적인 은혜를 우리가 풍성하게 사모하는 것이 그게 지혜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거기도 보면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 하나님 나라의 큰 잔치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의 큰 잔치에 사람들이 초대를 받고도, 그죠? 자기의 재물이나 지식이나 명예 때문에 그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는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적 은혜에서 배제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했는데 내가 지금 일이 바쁩니다. 내가 지금 지킬 게 너무 많습니다. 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내가 지금 신경 쓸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잔치에 내가 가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하면, 그죠? 그 사람은 그게 재물과 지식과 명예 때문에 잔치에 못 가는 것이지만 그게 오히려 뭡니까? 하나님 은혜에서 배제된다는 말이죠. 그럼 반대로 가난하거나 무식하거나 비천한 사람이, 그 사람은 가진 게 없지 않습니까? 지킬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큰 잔치에 우리가 초청을 받으면 이 사람은 뭡니까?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니까 오히려 그런 사람이 천국 잔치에 초청될 것이라는 바로 그런 교훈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 은혜는 뭡니까? 나의 모든 재물과 지식과 명예 관계없이 내 자신을 진짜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하는 그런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이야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좀 반대로 영적인 열매에 대해서 정확하게 계산을 하는 것이 바로 지혜다 하는 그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그죠? 그게 보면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자세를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를 지는 것은 일종의 겉보기 육신의 계산으로는 손해처럼 보이지만, 그죠? 그런데 영적 계산으로는 실제로 영적으로 계산하면 그게 진짜 엄청난 축복이 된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비유하면서 뭡니까? 망대를 세우는 건축주가, 우리가 여러분 건물을 세우려고 하면 뭡니까? 내가 가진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내 가진 재산을 가지고 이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지를 충분히 미리 계산을 해보고, 아, 이게 내가 분명히 이렇게 하면 이게 정말 되어지는구나, 또는 이렇게 하면 내가 이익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계산을 하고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전쟁을 준비하던 왕이 임금이라고 나오죠. 임금이. 그 임금이 내가 가진 군사를 가지고 저 쳐들어오는 다른 임금의 그 군사와 내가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느냐를, 그러니까 내가 가진 군사가 10,000명인데 지금 적들은 한 2만 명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가진 군사를 가지고 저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는가를 충분히 계산을 하고 그렇게 해야, 그래야 우리가 일을 하면서 중간에 실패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전부 다 뭐냐니까 육신적으로만 계산하니까 그 계산이 틀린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영적으로 눈을 뜨고 계산을 딱 해보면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라는 그 말이 육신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손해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를 버리고 형제 자매 다 버리고 심지어 재물도 버리고 다 버리면 손해죠. 그런데 영적으로 볼 때는 그게 진짜 축복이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갈 때는 일종의 맹종을 우리가 경계하는 말입니다. 무조건 따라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순종한다는 말은 뭡니까? 충분히 영적인 눈을 열고 우리가 계산을 해보고 아, 이게 정확하게 이게 축복이구나를 알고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그게 순종이죠. 오늘 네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한 번 더 말하면요. 뭡니까? 영적 본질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그게 지혜다 하는 말이고, 그리고 영적 축복과 세상의 축복이 제대로 뭔가를 제대로 분별하는 게 그게 지혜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은혜를 우리가 풍성하게 사모하는 그게 지혜라는 말입니다. 그죠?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사모할 수 없다면 그게 재물이나 지식이나 명예 때문에 그게 안 되면 그거 버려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뭡니까? 우리가 영적인 열매에 대해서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이 그게 지혜다 하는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된 지혜의 눈이 열리는 그런 축복의 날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걸 깨닫고 또 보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정말 맹종이 아니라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 속의 축복을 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